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한 가족과 그들의 사랑스러운 강아지 백구 이야기입니다. 백구는 평소 매우 온순하고 다정한 강아지였습니다. 가족 모두에게 충성스럽고 사랑이 넘쳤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백구의 행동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변화는 바로 예비 며느리가 집에 오면서부터였습니다. 처음 만난 날부터 백구는 그녀를 보자마자 심하게 짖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은 처음엔 그냥 백구가 낯선 사람을 경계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짖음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며느리가 오면 백구는 숨죽이고도 거칠게 짖었습니다. 집안의 평화는 점차 깨졌습니다. 가족은 걱정이 커졌습니다. 도대체 백구가 왜 이렇게 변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CCTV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백구가 혼자 있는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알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사흘 후 CCTV 영상이 도착했습니다. 그 영상은 가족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영상 속에서 보인 그녀의 모습은 가족이 상상하지 못한 끔찍한 진실을 담고 있었습니다. 백구가 그렇게 짖은 이유는 바로 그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예비 며느리가 아니었습니다. 경악스러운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가족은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가족 갈등이 아닙니다. 작은 징후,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위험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주변을 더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말하지 않는 존재들이 우리에게 가장 큰 경고를 보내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제부터 그 진실을 차분히 풀어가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우리 집에는 백구라는 이름의 강아지가 있었습니다. 백구는 우리 가족 모두에게 사랑받는 소중한 친구였습니다. 중형견이었지만 온순하고 순한 성격을 가졌습니다. 아이들도 백구를 매우 좋아했습니다. 백구는 아이들을 마치 자신의 형제처럼 따랐습니다. 아침마다 백구는 꼬리를 흔들며 가족을 반겼습니다. 맑은 햇살 아래에서 백구와 함께 뛰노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백구가 있어서 집안 분위기는 항상 따뜻했습니다. 백구는 우리 가족에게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었습니다. 그 존재 자체가 사랑과 평화를 상징했습니다. 일상 속에서 백구는 언제나 우리의 버팀목이었습니다. 아이들은 백구를 꼭 안고 잠들곤 했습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평화로운 나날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우리 가족에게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그 변화의 시작은 예비 며느리의 방문이었습니다. 처음 보는 그녀를 백구가 심하게 짖으며 경계했습니다. 백구는 평소에 아무에게나 짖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녀 앞에서는 달랐습니다. 백구의 행동에 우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백구가 낯을 가리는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점이 많았습니다. 백구는 그녀가 올 때마다 더 심하게 짖었습니다. 그 모습은 점점 집안 분위기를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가족들은 백구의 행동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흘 뒤 CCTV 영상이 우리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영상 속에는 믿을 수 없는 그녀의 정체가 드러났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우리 가족의 평화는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백구의 짖음이 우리에게 경고였음을 깨달았습니다. 그제야 백구가 우리를 지키려 했던 것을 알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반려견과 가족 이야기 이상입니다. 가족을 위협하는 어둠과 맞서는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모든 과정을 차근차근 이야기하겠습니다. 예비 며느리가 우리 집을 처음 찾아왔습니다. 처음 만나는 자리라 모두가 설렜습니다. 하지만 백구는 달랐습니다. 그녀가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백구가 크게 짖었습니다. 평소에는 조용하고 온순한 백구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백구는 몸을 굳히고 경계하는 눈빛을 보냈습니다. 그녀가 가까이 다가갈수록 짖음은 더욱 커졌습니다. 처음에는 백구가 낯을 가리나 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백구의 행동은 점점 이상해졌습니다. 며느리가 올 때마다 백구는 소리를 지르고 물려고 했습니다. 가족들은 이 상황이 너무 낯설고 불안했습니다. 그녀는 이런 백구의 행동에 당황해했습니다. 하지만 뭔지 모를 느낌으로 백구가 우리 가족을 지키려는 신호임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백구가 느끼는 무언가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어느 날 백구가 집안 곳곳을 꼬리 내리고 다녔습니다. 평소와 달리 매우 불안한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백구의 행동에 더욱 귀 기울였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집안 곳곳에 CCTV를 설치했습니다. 백구가 왜 그렇게 반응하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사흘 뒤 CCTV 영상을 확인하는 순간 모두가 얼어붙었습니다. 영상 속 그녀의 행동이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가족 모두가 믿기 어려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녀의 숨겨진 진짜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우리 가족은 즉시 경찰에 신고하기로 했습니다. 백구가 우리를 보호하려 애썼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녀가 무서운 이유를 이제야 알았습니다. 이제부터 사건의 전말을 자세히 이야기하겠습니다. CCTV 영상은 우리 가족 모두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예비 며느리가 집에 올 때마다 이상한 행동을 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평범하게 들어오는 것 같았지만 자세히 보니 달랐습니다. 그녀는 집 안 여기저기를 수상하게 살폈습니다. 특히 백구가 경계하는 장소를 유심히 살피고 있었습니다. 어떤 날은 부엌 서랍을 몰래 열어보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날은 현관문 근처에서 무언가를 주머니에 넣는 듯한 행동도 보였습니다. 우리 가족은 이런 모습을 보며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백구가 짖는 이유가 분명해졌습니다. 예비 며느리는 단순한 방문객이 아니었습니다. 어딘가 숨기고 싶은 비밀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CCTV 영상을 바탕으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조사가 진행될수록 그녀의 과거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사실들이 밝혀졌습니다. 그녀는 이미 여러 번 사기 혐의로 신고된 인물이었습니다. 또 다른 가족에게도 비슷한 피해를 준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더 이상 미뤄둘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백구의 반응은 우리에게 큰 경고였습니다. 그녀가 우리 집을 노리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신속히 그녀를 불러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녀가 숨기려 했던 여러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우리는 큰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백구 덕분에 우리 가족은 위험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씁쓸한 감정이 남았습니다. 가족을 보호하려는 마음이 이렇게까지 시련을 불러올 줄 몰랐습니다. 이제 이 사건의 교훈을 나누고 싶습니다. 진짜 가족을 지키는 일은 언제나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변의 작은 신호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백구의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진정한 가족의 일원이었습니다. 경찰 조사가 진전되면서 우리는 예비 며느리와 직접 대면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마주했을 때 그녀의 표정은 어두웠고 뭔가 숨기려는 듯 했습니다. 우리는 차분하게 그녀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왜 우리 집에서 그런 이상한 행동을 했나요? 하지만 그녀는 처음엔 침묵했습니다. 조금씩 말문을 열기 시작하더니 뜻밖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힘든 시간을 이야기했습니다. 가족과의 갈등, 경제적 어려움, 그리고 자신도 피해자라는 주장까지 했습니다. 그녀가 겪은 고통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 가족과 백구에게 불안과 위협을 준 사실은 변함없었습니다. 그녀는 결국 사과했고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지 약속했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열고 그녀의 진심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가족 모두가 한층 단단해졌습니다. 특히 백구는 그녀의 변화를 느끼고 조금씩 경계심을 풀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 대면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이 되었습니다. 때로는 진실된 대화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경험 덕분에 가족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고 함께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이제는 서로를 믿고 존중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예비 며느리와의 대면 이후 백구의 행동에도 조금씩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경계심에 가득 찬 눈빛과 짖음으로 가족을 긴장시켰던 백구가 점차 예비 며느리를 받아들이고 편안함을 느끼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루는 평소처럼 백구와 산책을 하던 중 백구가 예비 며느리 쪽으로 다가가 조심스럽게 몸을 비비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에 우리 가족은 모두 놀라면서도 따뜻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백구는 다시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짖는 대신 그녀와 함께 평화롭게 지내는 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이 변화는 단지 백구에게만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족 모두가 서로를 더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서로가 상처받은 마음을 보듬으며 한층 단단한 가족이 되어갔습니다. 우리는 이 과정에서 작은 기적과 같은 순간들을 경험했습니다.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면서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이 깊어진 것입니다. 이제 우리 가족은 과거의 상처를 딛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습니다. 백구의 평화로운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주었고 예비 며느리와도 함께 행복한 미래를 꿈꾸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전하길 바랍니다. 모든 가족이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힘을 키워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가족의 평화가 찾아오는 듯 했지만 어느 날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백구가 심하게 짖는 모습이 다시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예비 며느리가 집에 올 때면 그 짖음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의아한 마음에 가족은 CCTV 영상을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그 영상을 본 순간 우리 모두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예비 며느리가 백구를 향해 다가가던 순간 그녀가 백구에게 다가가자 백구는 불안과 공포에 휩싸여 몸을 떨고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녀가 백구의 귀를 잡아당기고 있었던 장면이 포착된 것이었습니다. 백구는 피할 곳도 없이 억지로 견디는 듯 보였습니다. 이 영상은 우리 가족에게 큰 충격과 배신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평소 친절하고 상냥해 보였던 그녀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진짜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날 우리는 망설임 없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백구를 학대하는 현장이 명확히 드러난 CCTV 영상은 증거로서 충분했습니다. 경찰은 신속히 조사에 착수했고 그녀가 백구뿐만 아니라 주변의 다른 동물들에게도 폭력을 행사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가족의 평화를 깨뜨린 그녀의 충격적인 진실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을 통해 백구와 가족은 더욱 단단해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에도 함께 맞서 싸울 힘을 얻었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기 마련이고 정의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경찰 조사 후 예비 며느리는 가족 곁을 떠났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믿었던 사람이었던 만큼 마음의 상처가 컸습니다. 백구도 많이 위축되어 있었고 그의 불안한 모습에 가족 모두가 함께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우리는 백구를 위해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사랑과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매일 산책을 나가고 맛있는 간식을 주며 백구가 다시 마음을 열도록 힘썼습니다. 점차 백구는 다시 예전처럼 밝고 활발한 모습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도 서로를 더욱 이해하고 돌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비록 힘든 일이었지만 우리는 이번 일을 계기로 가족의 진정한 의미와 사랑의 가치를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아픔을 나누며 우리는 앞으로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기로 다짐했습니다. 삶은 때로 고난과 시련을 주지만 그것을 이겨내는 과정에서 진정한 행복이 찾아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백구도 우리 가족의 든든한 일원이 되어 우리를 지키고 사랑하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힘든 시간을 함께 견디며 우리는 더 강해졌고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함께 헤쳐나갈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경찰의 신속한 조치 덕분에 예비 며느리의 충격적인 행동이 밝혀졌고 그 사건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가족 내에서조차 감춰졌던 불신과 보호받지 못했던 백구의 아픔이 드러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반려동물을 향한 책임감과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회적으로도 반려동물 학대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졌습니다. 관련 법규가 강화되고 반려동물 보호단체들의 활동도 더욱 활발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대하는 문화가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가족도 이번 일을 계기로 반려동물 권리 보호에 적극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백구를 위한 작은 캠페인에 참여하고 주변의 반려동물 사랑을 전파하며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힘들고 아팠던 경험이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용기와 희망을 찾았습니다. 진실을 밝히는 용기는 사회 변화를 이끄는 첫걸음임을 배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백구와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내며 더 많은 이들이 사랑과 책임을 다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목소리를 낼 것입니다. 예비 며느리의 진실이 밝혀진 뒤 우리 가족과 백구는 긴 시간 치유의 과정을 겪었습니다. 백구의 마음속 깊은 상처는 한 번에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족 모두가 함께 노력하며 백구가 다시 신뢰와 사랑을 느끼도록 힘썼습니다. 매일 산책을 함께하고 더 많이 안아주고 작은 변화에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백구도 서서히 마음을 열었고 예전보다 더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변해갔습니다. 우리 가족은 백구와의 시간 속에서 사랑과 용서 그리고 희망을 배웠습니다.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는 힘이 얼마나 큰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닥쳐도 서로에게 진심을 다하는 가족이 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항상 쉽지 않지만 함께라면 어떤 상처도 치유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백구와 함께하는 매일이 소중하고 감사한 선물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도 어떤 상처가 있어도 포기하지 말고 사랑과 용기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는 가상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면서 마주할 수 있는 진짜 마음의 상처와 그 속에서 피어나는 사랑과 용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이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고 다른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 많은 사람에게 따뜻한 이야기를 전할 힘이 됩니다. 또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로의 이야기가 모여 더 큰 공감과 위로가 되니까요. 앞으로도 마음의 울림을 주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